친엄마도 아닌데 아버지가 없으니 우린 고아예요.
친자식처럼 키웠더니 이제 와서 새엄마라니요. 삼십 년 전 아들과 딸이 있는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어요. 저는 초혼이지만 아이들이 예쁘고 남편도 저를 많이 사랑했어요. 아이들이 처음 엄마라고 했을 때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. 지금은 모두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. 남편은 아이티 회사를 다니면서 스톡옵션을 많이 받아 아파트를 사게 되었는데 지금은 이십오억이 되었어요. 회사가 점점 성장하면서 일이 과중되었는지 남편은 암이 걸리게 되었습니다. 일 년 동안 치료에 전념했지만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. 저는 남편을 케어한 것이 무리였을까요? 어느 날 뇌경색으로 쓰러지게 되었습니다. 병원에서 의식이 희미하게 돌아오면서 며느리와 자식들이 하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. 며느리는
친엄마도 아닌데 당연히 요양원으로 보내야죠. 아파트를 팔아서 비용 지불하고 나머지는 나누는 게 좋겠어요.
라는 말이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. 딸은
내가 요양원은 알아볼게. 그런데 강남은 너무 비싸서 다른 곳을 알아봐야겠어.
하는 말에 기가 차더군요. 긴 세월 헌신하고 모든 것을 준 엄마에게 이럴 수 있나요? 그래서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 자식들에게 이렇게 말했더니 사색이 되더라고요. 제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? 궁금하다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보세요.